30에서 35 브릭스까지 나와요.
와, 30에서 35요?
최고.
사장님 유명 산지기도 하지만은 맛이 그렇게 뛰어나다고 했는데 어느 정도로 뛰어난 건지 한번 다른 지역 대추하고 비교해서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비가림이라는 것은 이렇게 하우스를 씌워가지고 비를 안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과가 연하고 부드럽고 깨물면 아삭한 그런 맛이 있어가지고, 네.
네. 마치 풋사과 깨물듯이.
그래서 사람이 식감이 최고 좋으면 이거 먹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게끔
아, 그런 느낌. 경쾌하게 입에 닿고 이제 썰리는 느낌이 있죠.
그런 느낌을 가지니까 좋고 당도가 높은 편이죠.
당도는 얼마나 나오죠?
30에서 35 브릭스까지 나와요.
와, 30에서 35요?
최고.
거의 열대과일보다 더 단 거 아닌가요?
예, 다른 편이죠. 그렇죠. 노지에 했을 때는 그 당도가 안 나오죠. 그런데 이제,
아, 이렇게 비가림막 하우스만 어쨌든 시설비가 많이 들어가지만 그래도 그만큼 당도나 품질은 보장이 된다.
그렇죠. 예,
확실히 이게 대추도 잘 키우면은 예전만치는 않지만 그래도 여전히 고소득 작물인 것 같아요. 보통 나무 하나에 몇 개씩 달리나요?
키로로 따져야죠.
키로로?
한 나무에 한 10kg 정도?
한 나무에 10kg.
예.
이거 한 나무에 10kg면 꽤 많이 달리는 거네요. 지금은 아직은 맛은 안 올라와 있죠?
아, 그럼요. 아, 이제 이게 돌개수레 할 때서부터 이제 맛이 올라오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본격적인 출하 시기는 언제부터예요?
9월 말 20일서부터 이제 아마 출하할 예정으로 있어요. 예.
대추를 생으로도 먹지만 어떻게 또 가공 같은 거 하나요?
가공하는 거는 마른 대추가 있고 또 차식으로 해서 이제 썰어서 말린, 예, 말린 과로 해서 이제 과자식으로 먹는 것도 있어요.
대추차 할 때 쓰는.
예, 그럼 맛있어요.
과자도 나오는구나.
예, 편으로 썰어서 한 거.
아,
생과로 많이 찾아요. 먹어보면 참 괜찮아요.
이제는 우리도 당도가 많이 올라와서 일반 과일처럼 쉽게 먹는다, 이 말씀이시죠?
그렇지. 예, 예, 즐겨 먹을 수 있는 거죠.
네. 오늘 사장님 덕분에 이제 또 많은 정보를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